안녕하세요, YP입니다. 오늘은 싱글카드 브레이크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살펴볼 카드들은 농구카드입니다. 루키 카드들이 대부분인데요. 이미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도 있고 이제 막 날개를 펼치고 있는 유망주 선수들도 있습니다. 어떤 선수들의 카드들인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어떤 선수들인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보이는 선수는 마일스 터너 선수의 카드입니다. 아이고, 코트킹 버전의 카드이고요. 이 카드는 루키 카드는 아니네요. 마일스 터너는 일단 엄청난 rim protecting을 자랑하는 수비형 센터죠. 경기당 2개 정도의 블락을 해낼 수 있는 아주 림에서는 최강인 수비력을 자랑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발도 빠른 편이라서 스위칭 수비나 이런 팀 수비에서도 꽤나 괜찮은 수비 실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만 문제점은 공격력인데 pick and pop을 이용한 미드레인지가 이제 주무기고 골 밑에서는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11cm의 큰 키에도 불구하고 조금은 리바운드에서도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마일스 터너의 이거는 루키 카드가 아니고 일반 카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리는 이제 엠비드 선수와 함께 같은 코트킹 카드 구매를 해봤고요. 다음에 보시는 선수가 이제 조엘 엠비드 선수인데요. 이 선수는 카메룬 국적의 필라델피아 소속의 선수죠. 센터로 뛰고 있고요. 센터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뛰어난 슈팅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골밑에서는 아주 간결한 스텝으로 상대방을 속이는 기술도 매우 뛰어나고요. 현재 이번 시즌에서 보면은 필라델피아가 동부 1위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팀 성적을 바탕으로 해서 MVP 레이스에서도 이름을 올리고 있는 선수입니다. 과연 MVP를 탈 수 있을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는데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죠. 네, 이 두 선수의 카드는 루키 카드는 아니었고요. 다음으로 보시는 카드들부터 이제 루키 카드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리는 카드는 돈테 디 빈첸조 선수의 카드입니다. 밀워키의 슈팅 가드고 이 선수는 백인이긴 한데 운동 능력만 보면 거의 흑인 저리 가라 하죠. 엄청난 폭발적인 운동 능력을 가지고 있고 hustle play도 좋아가지고 코트에서 아주 생기를 불어넣는 유형의 가드입니다. 특히 스틸 능력도 매우 뛰어나고 3점 슛도 계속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미래가 더 기대가 되는 선수이기도 한데요.
이 선수 특징이 이제 그 JYP 박진영이 2018년 드래프트를 보면서 아, 이 선수는 분명히 반드시 성공한 선수다 라고 예언을 했다고 하는데, 과연 이 선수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JYP의 그 예언이 과연 사실이 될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돈테 디빈첸조 선수의 카드, 루키 카드로 이렇게 두 장 만나봤고요. 프리즘 버전이고, 다음에 보시는 카드들은 이제 돈러스 옵틱의 rated rookie 버전의 카드, 루키 카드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총 돈테 디비첸조 선수는 이제 4장의 루키 카드를 구매를 해봤고요. 다음으로 보시는 선수는 엘프리드 페이튼 선수의 카드입니다. 엘프리드 페이튼 선수는 조금 아쉬운 선수죠. 2014년도에 전체 10순위로 필라델피아의 드래프트가 됐는데 곧바로 트레이드를 당하면서 이제 올랜도로 이적을 해서 활약을 했었습니다. 첫 시즌에 꽤 준수한 활약을 보이면서 라이징 스타 챌린지에도 참가를 했었는데 그 이후에 조금 실력이 좀 애매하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뭐 피닉스에서도 조금 아쉬웠고 뉴욕에서도 현재 애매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최근에 보니까 이제 데릭 로즈 때문에도 그렇고 임마뉴엘 퀴클리 선수가 또 포텐을 폭발하기 시작하면서 이 선수가 이제 벤치를 달구는 시간이 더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성장 속도에는 조금 아쉬움이 있는 선수입니다. 독특한 헤어스타일로도 유명했었고요. 엘프리드 페이튼 선수의 루키카드, NBA 홉스 루키카드 구매해봤고요. 다음으로 보시는 선수는 케번 루니 선수의 카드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골스 팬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 선수도 워낙 유명하죠. 이 골 밑에 계속 약점이 있었던 골든 스테이트에 아주 준수하게 활약을 해주고 있는 벤치 자원입니다. 2015년도에 30순위로 드래프트가 되었었고요. 이때부터 이제 햄튼 5와 함께 뛰면서 우승도 두 번이나 맛봤던 선수입니다. 리바운드랑 rim protecting이 아주 강점이고 골스에서 특히 중요한 이 스크린 플레이에서 아주 좋은 단단한 스크린을 만들어주면서 괜찮은 슈터들에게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는 선수죠. 골스에서 이제 볼 욕심이 없기 때문에 이 선수가 좋은 안성맞춤인 자원이기도 하고요. 공격력은 조금 아쉬운 선수입니다. 근데 이 선수 보면은 이제 아직 96년생이에요. 제가 예전에 골스 우승 한참 할 때부터 봤던 선수인데 아직도 어리더라고요. 그래서 성장이 앞으로 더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조금 기대를 해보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케번 루니 선수의 루키 카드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아까 말씀드렸던 마일스 터너 선수의 루키 카드입니다. 이 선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블락이 워낙 뛰어나서 수비력에서는 뭐 의문이 없는데 조금 더 공격적인 능력을 보여줘서 센터가 요즘 다시 득세를 하려고 하고 있는 이번 트렌드에서, NBA 트렌드에서 이 선수도 빨리 빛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마일스 터너 선수의 루키 카드도 한번 구매를 해봤었고요. 다음으로 보시는 카드는 이제 에런 고든 선수의 루키 카드입니다. 에런 고든은 뭐 2016년도에 있었던 그 슬램덩크 컨테스트 이후로 굉장히 유명해졌죠. 잭 라빈이랑 영혼의 덩크 대결을 펼치면서 아주 유명해진 포워드입니다. 2014년도에 1라운드 4번 픽, 아주 높은 순위로 올랜도에 지명이 되면서 프랜차이즈 스타가 될 만한 재목이었는데 그 이후에 그 운동 능력 바탕으로 꽤 준수하게 활약을 하다가 우승팀으로 가고 싶다 이런 야망을 밝히면서 이번에 트레이드가 됐죠. 덴버로 트레이드 되면서 올랜도에서의 모습은 더 이상 볼 수 없는 선수입니다. 에런 고든 선수가 이제 올랜도에서 덴버로 이적한 후에도 이번 덴버의 플레이오프도 한번 지켜봐야겠죠. 그 에런 고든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네, 좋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에런 고든의 덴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는 카드는 테리 로지어 선수의 카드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보스턴 셀틱스의 팬이라서 테리 로지어 선수도 꽤 예전부터 봤던 선수입니다. 2015년도에 드래프트가 되었었고 그 당시에는 16순위로, 이 선수가 16순위라서 별로 높은 순위는 아닌데 그 당시에는 이제 왜 이 16순위로 테리 로지어를 뽑았을까 이런 의문도 많았어요, 사실. 근데 그런 의문을 이제 본인의 실력으로 보여주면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는 선수입니다. 보스턴에 입단을 하면서 아이제아 토마스, 처음에 시즌 초, 그러니까 루키 시즌부터 이제 아이제아 토마스의 백업으로 뛰다가 아이제아 토마스가 나간 이후에 어빙이 들어온 이후에는 어빙의 백업으로 뛰면서 아주 준수하게 활약을 보여줬었고요. 이 선수가 이제 루키 스케일 계약이 끝나면서 RFA로 풀렸었는데 그때 이제 샬럿이 연간 20M 정도의 아주 높은 금액에 데려가면서 이 선수가 먹튀가 되는 게 아닌가 우려를 많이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첫 해는 제가 봤을 때는 overpay가 맞았던 것 같아요. 첫 해까지만 해도 이제 20M 정도의 실력을 보여주진 못했는데 그 이후에 뭐 두 번째 시즌이나 이번 시즌에는 3점도 워낙 좋아졌고 이렇게 가끔 골밑 돌파를 해서 뭐 화려하게 덩크 꽂는 것만 보면 이 선수가 이제 작은 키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운동 능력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지금은 좀 먹튀 서울이가 많이 사라진 선수 중에 한 명이기도 합니다.
테리 로지어 선수의 카드, 한때 셀틱스였기 때문에 끝까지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리 로지어의 루키 카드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다음에 보시는 카드는 줄리어스 랜들 선수의 루키 카드입니다. 이번 시즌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죠. 레이커스와 뉴올리언스에서 뛸 때는 약간 부침을 겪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뉴욕으로 이적한 후에 꽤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처음에 이적 첫 시즌에는 조금 애매했어요. 적응기를 거치는 것처럼 보이다가 이번 시즌에는 폭발을 하면서 올스타에도 리저브 팀으로 선발이 되기도 했고, 현재는 이제 뉴욕의 팀의 리더로서 활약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선수가 왜 각성을 했는지 이렇게 인터뷰한 걸 찾아봤는데 보니까 물어봤다고 해요. 왜 어떻게 해서 각성을 했냐 물어보니까 아들이 이제 자기가 경기 중에 인상 쓰는 모습을 따라하는 걸 봤대요. 본인의 아들이 그 인상 쓰는 걸 따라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은 것을 느꼈고 각성을 했다고 합니다. 조금 더 여유로운 플레이로 그리고 좀 리더로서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번 시즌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줄리어스 랜들 선수의 루키 카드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다음에 보시는 카드는 자말 머레이 선수의 루키 카드입니다. 자말 머레이 선수는 이제 캐나다 국적의 포인트 가드인데요. 운동 능력이 매우 뛰어나고 또 스킬 세트이나 체력이나 유연성 이런 것들이 워낙 뛰어나서 폭발할 때는 아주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다만 이 선수의 단점이 이제 기복인데요. 잘할 때는 너무 잘하는데 잠수 탈 땐 또 기가 막히게 잠수를 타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1920 시즌 버블에서 열렸던 그 플레이오프에서 보면 도노반 미첼이랑 했던 그 showdown은 아주 이 선수의 이름을 알리기는 충분했던 실력이고, 또 그 시즌에 보여줬던 게 이제 360도 회전하면서 레이업을 하는 장면도 이제 NBA 볼 때 중계 중간중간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대표적인 시그니처 무브로 NBA에서 밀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말 머레이 선수의 루키 카드인데 진짜 기복 좀 없애가지고 엄청난 선수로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말 머레이 선수의 루키 카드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다음에 보시는 카드는 이제 자말 머레이와 showdown을 벌였던 도노반 미첼 선수의 카드입니다. 이 선수는 포지션은 2번인데 사이즈가 작아요. 185의 단신 슈팅 가드입니다. 그렇지만 이번 시즌 유타의 엄청난 상승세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핵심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이제 돌파 득점이 매우 뛰어나고 슈팅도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그래서 꽤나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오랜만에 이제 단신 슈팅 가드 중에 이제 올스타 레벨의 선수가 나오지 않았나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선수는 이제 프로 정신이랑 팬 서비스가 유명한데 경기장을 찾는 팬들한테 뭐 유니폼이나 운동화나 이런 것들도 주고 사인도 자주 해주고 그 외에 뭐 이런 자선 활동도 활발하게 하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분명히 이게 스타성도 있고 해서 이 선수가 앞으로 NBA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런 기대감을 갖고 루키 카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다음에 보시는 선수는 뱀 아데바요 선수의 루키 카드입니다. 뱀 아데바요는 이제 현 리그에서 가장 핫한 undersize big man이라고 볼 수 있죠. 최상급의 BQ를 바탕으로 해서 정확한 패스와 그리고 확률 높은 미드레인지 슛으로 아주 팀의 마이애미 히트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Big man이 할 수 있는 모든 뭐 다재다능한 모습을 다 보여주고 있는 선수라서 이 선수의 미래는 분명히 밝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선수입니다. 뱀 아데바요 선수 같은 선수가 이제 셀틱스에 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뱀 아데바요 선수의 루키 카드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보시는 선수는 필라델피아의 벤 시몬스 선수의 루키 카드입니다. 벤 시몬스는 이제 호주 출신으로 필라델피아에서 뛰고 있는 포인트 가드입니다. 2016년도 전체 1라운드 1순위로 드래프트 되었던 선수고, 이 선수는 포인트 가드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단독으로 드리블 돌파를 해서 골 밑에서 활약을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거의 뭐 포워드도 할 수 있는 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선수는 피지컬 대비로 따지면 볼 핸들링이 아주 최상급이라서 드리블이 굉장히 좋은 선수고, 약점이 이제 점프슛인데요. 뭐 3점은 거의 뭐 안 들어간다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조선의 느바나 이런 프로그램을 보면 이 선수가 1년에 3점을 몇 개를 던질까 이런 걸로 토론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 선수가 3점을 넣을 때마다 모든 팀원들이 이렇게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치고 celebration 하는 모습을 보면 꽤 <laughs> 재미있더라고요. 네, 이 선수가 그 점프슛만 좀 장착을 해서 더 강력한 무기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벤 시몬스 선수의 루키 카드까지 만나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카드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좋은 선수들의 루키 카드들을 구매할 수 있어서 매우 기분이 좋았었는데요. 이제 몇몇 선수들의 카드는 등급도 한번 보내볼까 합니다. 지금 벌크로 보내면 언제 도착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등급이 도착할 때쯤 되면 한 번 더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